사 점 이 공식 방송 당일날 갑자기 뜬 공지글, 그저 짧은 세 문장에 방송이 연기되었다고 간단하게 알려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중국 내 리커창 애도 때문에 그런갑다 싶었었지만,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다른 중국 게임들은 멀쩡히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었고, 심지어 업데이트를 연기했다가 다음날에 기습 업데이트를 공지한 중국 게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삼 일이 지난 시월 삼십일, 현재까지도 원신에는 공식 방송에 대한 어떠한 공지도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방송에 대한 공지만 없을 뿐 음악회 패키지 판매, 특성책, 두 배 이벤트 공지, 카자 생일 공지 등 전부 다 멀쩡하게 올라왔습니다. 게다가 같은 회사 게임인 스타레일에도 다음 버전의 공식 방송 일정이 올라왔습니다. 이걸로 인해 호요버스 내에는 문제가 없는 게 밝혀진 거나 마찬가지이고 원신에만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합리적 의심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게임사가 유저와 기싸움을 하고 있다. 시진핑의 눈밖에 나기 싫어서 호들갑 떨고 있다. 사실 시진핑이 아니라 리커창을 지지했던 류웨이가 애도를 하고 있다. 그러다가 류웨이는 결국 잡혀갔다. 사 점 이 피브이 내용에 문제가 있어서 급하게 수정 중이다. 방송뿐만이 아니라 사 점 이 업데이트 자체가 밀리는 게 아니냐 등등 온갖 가능성 있는 상상의 나래는 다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상상력
사실 방송이 늦더라도 그냥 이번 주 금요일에 하겠다고 후속 공지만 올려도 욕은 먹겠지만 지금보단 나을 텐데 도저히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원신보다 잘 나가는 중국 일 위 게임인 왕자영유도 멀쩡하고 원신 제외 자사게임들도 전부 기존대로 스케줄 진행. 이 정도면 진짜 피브이든 사 점 이 패치든 어디에 문제가 생긴 게 맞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중국부터 시작해서 글로벌 전체가 민심 안 좋아지는 거 뻔히 알면서 아무런 조치도 없다는 건 당장 대응할 수 없는 일이 생겼거나 원붕이들을 무시하거나 둘 중 하나일 테니까요. 그 와중에 진행된 이벤트에선 삼십일 일을 기다리라고 했다는데 혹시 애니 소식이라도 들고 오려고 이러는 건가? 크크. 무슨 문제가 실제로 있다면 얼른 원인과 내용을 후속 공지하고 기다리고 있는 원붕이들을 위해 다음 방송 날짜를 밝혀줬으면 합니다. 아무 문제도 없는데 그냥 공지가 없는 거라면 시장을 독점하는 것이 얼마나 해로운 것인지 알게 되는 것이겠죠. 원신 정신 차리자 제발.